푹 꺼진 볼을 탱탱하게 채워주고 평평한 이마를 입체감 있게 살려주고 깊게 주름진 팔자를 펴주는 동안크림 스킨톡 필러. 동안크림 스킨톡 필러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요? 스킨톡 볼륨 필러를 처음 사용하시기 위해 용기의 버튼 부분을 가볍게 살짝 누릅니다. 처음 몇 번 누르는 동안 내용물이 나오지 않는 경우는 특수 고안된 airless 펌프가 내용물을 진공으로 밀어내기 때문입니다. 볼륨 필러는 순백의 크림 타입인데요. 얼굴 등의 피부에 잘 스며들게 하기 위해 딱 필요한 점도만 살려 끈적임 없이 피부에 발려줍니다. 끈적한 점성이 없는 거 보이시죠? 특히 피부의 지방을 증식시키기 위해 십삼 퍼센트나 가미된 프랑스 세더마사의 특허 성분인 보르피린은 피부 재생을 돕는 달팽이 여과물 등과 안전하게 조화되어 빠르고 효과적으로 피부에 스며듭니다. 또 은은한 플라워 향은 누구에게나 거부감이 없고요. 또한 스킨톡 볼륨 필러의 놀라운 점은 바로 주름과 미백 두 가지 기능성 인증을 모두 받았다는 것인데요. 도톰한 눈밑 지방을 가지기 위해 이렇게 볼륨 필러를 바를 경우 다크서클이 개선되고 또 오래된 팔자주름을 없애기 위해 볼륨 필러를 바를 경우 주름 때문에 생긴 색소 침착마저 개선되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가지실 수 있습니다. 보이시죠? 지금 막 볼륨 필러를 발랐을 뿐인데 마치 팩을 하고 나온 듯한 쫀득한 피부 상태를요. 이렇게 약 삼 개월 정도 얼굴 주름이나 목주름에 발라주시면 주름이 개선되는 것은 물론이고요. 푹 꺼진 볼이나 평평한 이마에 볼륨 필러를 발라주시면 지방이 증식되어 쓰리디 형태의 입체적인 동안 얼굴을 가지실 수 있습니다. 지금 포털 사이트에서 동안되는 법 스킨톡 볼륨 필러를 검색하세요.